자, 일 단원 대화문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배웠었던 두 가지 표현들, 뭐를 좋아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잘한다, 이 표현들을 사용한 조금 긴 대화를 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Alex. Let's join a club together.
자, 안녕, 알렉스라는 이름이 나왔고요. 자, let's라는 표현 앞에서도 배웠었죠. 뭐뭐 하자라는 의미. join이라는 단어는 가입하다라는 뜻이죠. 자, 가입하자. 무엇을 가입하느냐? 클럽, 동아리를. 자, 새 학기가 시작되면은 동아리 가입하죠. 이미 다 가입하셨을 텐데 어떤 동아리 가입하셨나요? 자, 다 같, 어, 우리 같이 동아리에 가입하자.
Sure, Bora.
자, sure, 물론이지, 보라야.
Do you like painting?
자, 앞에서 배웠었던 표현이었죠. Do you like? 너 painting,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하니?
Not really.
자, not really라는 표현 앞에서 배웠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다지, 그닥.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I don't like it very much.
자, 나는 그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또 다시 이야기했네요. 여기서 I don't를 사용한 이유 여러 번 말씀드렸죠. do로 물어보았기 때문에 do로 대답을 한 겁니다.
Then, do you like taking pictures?
Then, 그러면 이란 뜻이죠. 그러면 do you like는 핵심 표현이니까요. 자, take picture 하면은 사진을 찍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사진 찍는 거는 좋아하니?
Yes, I do.
어, 그래. 자, 이제 슬슬 지겨워지기 시작할 텐데 do로 대답한 이유는 앞에서 do로 물어보았기 때문이죠.
Me too.
자, me too, 나도 그래 라는 표현이죠.
Are you good at it?
자, be good at 하면은 무엇 무엇을 잘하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너 그거 잘하니? 자, 여기서 그거가 가리키는 것은 사진 찍는 거를 이야기하겠죠.
Yes, I am.
어, 그래, 잘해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yes I do가 아니라 yes I am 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왜요?
Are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이죠. 비동사로 물어봤으면 비동사로 대답.
Great. Let's join the photo club.
훌륭해. 자, let's 뭐뭐 하자라는 뜻이었죠. 가입하자. 사진 클럽에 가입하자.
Sounds great.
자, sounds great. 훌륭하게 들린다. 아주 좋다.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일과 대화문 한번 같이 살펴보았고, 무엇을 잘한다라는 표현, 그리고 무엇을 좋아한다라는 표현 같이 배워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이제 일과 본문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